이 매장이 원래 잘 안 되던 곳입니다. 얼마나 심각했냐면 월세가 800만 원인데 매출이 800, 900만 원 나왔다는 거예요. <laughs> 성형외과, 의원, 돈을 쓸어 오는 그런 직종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네.
저희 브랜드 중에 여성 고객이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그 브랜드를 여기 넣으면 너무 괜찮겠다.
아, 너무 괜찮겠다.
너무 괜찮겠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원래 있는 이 인테리어를 살려서 조금의 변형만 주면 적은 비용으로 매출을 몇 배 살릴 수 있겠다라는 또 확신이 들었어요.
네. 야, 아,
벌리김이 없다는 거는 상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리스크가 엄청 큰 겁니다. 대신에 몇 가지의 무기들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대신에. 아, 몇 가지 무기. 아, 그거 좀 알려주세요.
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같은 외식업 분위기가 어려운 시기에 너무 넓은 평수에서 장사를 하기에는 보증금이라든지 권리금이라든지 월세 또는 인테리어 비용 이런 초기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네, 네,
맞습니다. 이 타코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뭐 입이 뭐 닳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데 또 핵심만 또 집어서 이야기를 드리면 공급처가 많이 없습니다.
네. 아, 그쵸.
네.
예.
공급처가 많이 없고, 네.
카사데타코라는 브랜드를 언제 기획했는지 참 궁금하고 어떻게 메뉴를 개발하게 됐는지도 한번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권을 정하실 때 거기에 있는 경쟁 강도도 저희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술집거리에서 어떻게 타코를 또 고안했어요? 이 침체된 분위기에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있어요.
네.
그 의정부 그 대표님처럼 그런 분들 그래도 한 3명 정도 상담을 혹시 해줄 수 있을까요?
그쵸. 3명 정도는 저희가 뭐 1대1 미팅까지 가능하고 상담을 통해서 돌파구들이 오픈왕 입장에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멤버십 안내사항입니다. 다점포왕TV 멤버십 회원이 되시려면 구독 후 옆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멤버십 회원은 비공개 영상과 프리미엄 자료, 사업 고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점포왕입니다. 제가 오늘은 신논현역 근처에 왔습니다. 원래는 월 매출이 한 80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다고 해요. 근데 최근에 업종 변경을 잘 해가지고 월 매출 6천만 원 이상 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월 매출 800만 원에서 6천만 원 이상 되는 매장을 만들었는지 오늘 그 노하우를 낱낱이 제가 파헤쳐 보겠습니다. 함께 한번 이동하실까요? 타코집이고요. 주황색으로 좀 진하게 개성 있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타코는 여성분들이 또 즐기는 음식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업종, 이 아이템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노하우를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장사 잘하는 동생이라고 방금 얘기했는데 저희 채널에 한번 출연했던 우리 강기복 대표님이십니다. 우리 오늘 강기복 대표님과 함께 어떻게 이 매장을 매출 6천만 원 이상으로 다시 또 살려낼 수 있었는지 그 노하우를 낱낱이 한번 오늘 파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까 제가 입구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듯이 강남에서 800만 원, 900만 원 나오던 매장을 바로 우리 장사 잘하는 동생이 와가지고 본인의 어떤 브랜드로 입점을 해서 월 매출 6천만 원 이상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오늘 나오신 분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픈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열정대표 강기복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오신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왔네요, 오늘.
영광입니다. 또 귀하신 몸이 누추하신 곳에 또
<laughs> 현재 사업 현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같이 한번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장이 원래 잘 안 되던 곳입니다. 얼마나 심각했냐면 월세가 800만 원인데 대출이 800, 900만 원 나왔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 월세 800만 원이에요?
네, 여기 월세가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이라고 하기엔 너무 매장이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으로 빠져있는 게 아니라 디귿자로 빠져있거든요.
그쵸. 누구도 들어오고 싶지 않은 공간이에요.
근데 네.
간판도 안 보이잖아요. 네, 또 주차장에 가려서 진짜 좀 계륵인 좀 그런 공간에,
<laughs> 그 전에 아이템이 뭐였어요, 여기?
그전에는 호프집. 네.
아, 호프집으로 하기에도 되게 어려운 구조인 것 같아요. 구조 자체가.
그렇죠.
네.
이 매장이 딱 봤을 때, 아, 이거 주저보면 안 돼. 이거는 여기에 없는 컨텐츠를 해야 돼.
아, 여기 없는 컨텐츠.
네. 제가 이 매장을 한 달가량을 밤낮을 안 가리고 계속적으로 상주했습니다.
네. 네.
어떤 사람들이 소비를 하지? 어디에만 줄을 서지? 더 나아가서는 여기 없는 컨텐츠가 무엇이지?
네. 지금 여기 신논현이잖아요? 아까 제가 근처에 이제 커피를 사올 때 보니까 저 직장인들 아저씨가 많을 줄 알았는데, 근데 여기 여성 고객이 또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네네. 엄청 많죠. 여기가 성형외과, 의원, 돈을 쓸어 오는 그런 직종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아, 네.
저희 브랜드 중에 여성 고객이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그 브랜드를 여기 넣으면 너무 괜찮겠다.
아, 너무 괜찮겠다.
너무 괜찮겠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원래 있는 이 인테리어를 살려서 조금의 변형만 주면 적은 비용으로 매출을 몇 배 살릴 수 있겠다라는 또 확신이 들었어요.
네. 야, 저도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창업할 때 데이터 분석도 하고, 물론 타겟층 분석도 하고, 유동인구 파악하고, 주변 매출 확인 다 하지만, 그래도 제가 항상 들어갈 때마다 한 65%에서 70%의 어떤 확신을 갖고 들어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70%에서 71% 확신까지를 좀 기다리게 되면 다른 사람이 그 계약을 먼저 해버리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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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뺏기더라고요. 오픈왕님은 직영점을 거의 뭐 15개, 20개 가까이 하고 있잖아요.
네.
매번 할 때마다 한 어느 정도 확신을 좀 갖고 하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저는 확신을 갖고 들어가는 것들도 많지만 항상 이런 생각을 갖고 해요.
네.
50%의 확률이어도 나머지 50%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거든요.
네.
저는 항상 그렇지만 망한 자리에만 들어가요.
네.
권리금을 줘본 적이 매장을 20개를 넘게 하면서 3번이 안 됩니다.
역시 장사 잘하는 동생이야.
네. <laughs> 아니다. 근데 권리를 주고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제 상권이라는 거고 성공 확률이 높은 거죠.
음, 음, 음.
권리금이 없다는 거는 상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리스크가 엄청 큰 겁니다. 대신에 몇 가지의 무기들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대신에. 아, 몇 가지 무기. 아, 그거 좀 알려주세요.
네. 첫 번째로는 반사이익이 될 수 있는 매장들을 찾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엄청 잘 되는 고깃집이 있어요.
네.
고기를 먹고 사람들이 2차 소비를 어떤 걸 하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스몰 호프집 혹은 카페, 이 두 가지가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업종입니다. 고깃집 옆에 고깃집이 들어가면 A라는 고깃집은 찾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B라는 고깃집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낮아요.
네.
그래서 이런 반사이익이 될 수 있는 공간 중에 권리금이 없는 공간을 찾으면 이것도 하나의 돌파구다.
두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상권의 후면에 찾아올 수밖에 없는 컨텐츠를 넣습니다.
찾아올 수밖에 없는 컨텐츠.
네.
한마디로 찾아오게 만드는 기술?
능력.
어떤, 예, 뭔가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주시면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요즘 마케팅이 잘 안 먹히잖아요. 너무 과포화라.
네.
그래서 저는 이런 후킹을 써요. 첫 번째로는 애견, 동반. 애견 카페 보면 상권이 없어요. 주차가 잘 되는, 월세가 저렴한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차피 욕구가 아주 명확하니까 아무리 멀어도 차 끌고 간다는 거죠, 그런 분들은.
그쵸? 맞아요, 맞아요. 공급은 적지만 수요는 괜찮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애견 동반 이런 카테고리가 레스토랑과 카페와 겹쳐지면 카페로만의 비딩이 아니라 교집합이 된 더 이제 밀집된 그런 이제 팬덤이 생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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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애견 동반 가능한 카페나 식당을 찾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많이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내가 어드밴티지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다른 노하우가 궁금한데요, 갑자기.
또 다른 노하우는 요즘에 요아정 같이 이 상권에 꼭 들어와야 되는데 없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것들은 홀 매장인데 배달 투고까지 모든 밸런스가 잘 갖춰진 판매 스킬이 있는 매장을 차린다고 하면 굳이 좋은 상권이 아닌 권리금이 많지 않은 공간에 들어가도 매출이 잘 일어납니다.
네. 야, 욕구를 명확히 건드려야겠네요.
그쵸?
아니면 좀 파급력 있는 메뉴가 나와줘야겠네요.
맞습니다.
혹시 그런 메뉴를 만들었던 게 어떤 게 혹시 있을까요? 네.
여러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물론 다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 잘 되는 컨텐츠가 바로 타코.
네. 요즘 잘 되는 거. 타코.
네, 엄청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80만 원짜리 월세를 받는 곳에서 매출 뭐 7천만 원.
그 안산 고잔동.
네, 네,
야, 근데 되게 10평이면 소형 평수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테이블이 몇 개 안 될 것 같은데요?
테이블이 6개, 7개 이렇게 됩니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한 시사점이 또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같은 외식업 분위기가 어려운 시기에 너무 넓은 평수에서 장사를 하기에는 보증금이라든지 권리금이라든지 월세 또 인테리어 비용 이런 초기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소형 평수 위주로 창업을 해나가야지 이 시기를 잘 버티거나 한 달에 월 1,000만 원 이상을 가져가거나 또 적은 창업 비용으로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극공감입니다. 네, 이거 너무 극공감입니다.
아, 그쵸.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고깃집도 불판은 이렇게 하면 되고 상권 어디 가서 하시면 그래도 인테리어를 이 정도로만 하면 잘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탠다드하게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버전이 있었거든요. 또는 그런 브랜드를 추천할 수가 있었는데 저는 이럴 때일수록 고깃집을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곱창집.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왜냐하면은 곱창집은 10평이나 15평 20평 이렇게 소형 평수에서 아까 안산 고잔동처럼 6천만 원, 7, 8천만 원 낼 수 있거든요.
네. 네네.
왜냐면은 이게 테이블 단가가 있잖아요. 고깃집 같은 경우는 뭐 5만 원에서 7만 원이라고 하면 곱창집은 그냥 한 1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이 들어오지 않아도 작은 평수에서 고매출 낼 수 있어서 요즘에 저는 고깃집 창업한다 그러면 곱창집 창업을 한번 검토해 보세요 라고 좀 많이 하는 편인데, 다시 돌아와서 안산 고잔동 매장, 타코집 매장이 10평에서 고매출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그 양식 같은 경우 피자, 파스타를 취급하시는 업종들은 이미 너무 과열돼서 너무 낮은 가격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타코집은 대중적인 양식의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아이템인데 지금은 공급처가 좀 부족해서 고가를 받기 좀 수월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타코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리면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뭐 입이 뭐 닳도록 이야기할 수 있는데 또 핵심만 또 찝어서 이야기를 드리면 공급처가 많이 없습니다.
네, 네, 네. 아, 그쵸.
네.
예.
공급처가 많이 없고, 두 번째로는 타코집이라고 하면 개별 메뉴들은 많이 팔지만 파히타, 퀘사디아, 엔칠라다 이런 멕시칸 요리들을 판매하는 매장들은 극히 드물다는 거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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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타코가 더 좋은 거는 양식 카테고리 중에서도 팬덤이 계속적으로 증가한다는 거예요.
아,
마라탕처럼 마라탕탕탕 뭐 탕후루루 막 이랬지 않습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노래가 나올 정도로 유행이 있었는데 타코가 지금 그 다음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아, 저희 그 다점포 컨설팅 회원분 중에서도 성수동에서 타코 투즈데라는 브랜드를 운영하는데 한 20평에서 최고 매출 한 1억 4천?
네. 그렇습니다.
지금 평균적으로 한 1억 이상을 항상 하고 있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매니아가 계속 는다 하더라고요.
네.
또 근데 테이블 단가가 싸지 않아요.
저렴하지 않아요.
이게 한 5만 원 나오거든요, 기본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싸면 안 돼요.
그래서
값어치가 떨어져. 아, 맛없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타코는 좀 외식을 한다, 이런 개념이 좀 밖에 있어서 타코는 싸면 안 됩니다.
네. 아, 카사데 타코라는 브랜드를 언제 기획했는지 참 궁금하고 어떻게 메뉴를 개발하게 됐는지도 한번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카사의 타코라는 브랜드를 한 8개월 전에 런칭을 했고요. 이 전에 저희가 열정 타코라는 또 브랜드를 3년가량 이제 운영을 했습니다.
아, 음,
타코를 제가 3년 전에 이제 만들었을 때 타코라는 아이템을 판매하는 이제 매장들이 거의 없었어요.
음, 음.
낙원 타코, 감성 타코를 제외하고는 없었는데 그들도 이런 타코를 파는 게 아니라 요리들을 팔았거든요.
아, 맞아. 어, 음, 음,
그들과 다르게 저는 진짜 멕시코스러운 뭔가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엔칠라다라는 메뉴들과 또 다양한 또 메뉴들을 좀 더 곁들여서 멕시코스럽지만 한국 사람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좀 만들었죠.
음. 아, 어, 네. 어,
열정 타코를 하다가 이제 바꾼 이유가 이 3년 동안의 기간 동안 많은 것들을 도전을 해보면서 정비가 되어야겠다 해서 얼마 전에 카사의 타코로 네이밍을 이제 변경을 한 겁니다.
음, 음. 아, 리뉴얼 버전이구나, 이게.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안산 고잔동에서 한 번 더 리뉴얼 했었고, 다시 또 소비자들한테 반응을 더 잘 얻었다는 뜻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 안산 고잔동 말고도 다른 지점들도 좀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송도, 의정부에도 있는데 어떻게 그 매장들이 차려지게 됐고 평수나 매출은 각각 어떻게 나오는지도 알려줘야 좀 더 객관적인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송도에 이 브랜드 말고 이전에 뽁식당이라는 또 양식당을 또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매출이 너무 좋은 거예요, 송도가. 아, 송도에는 무조건 내야겠다.
송도 맛을 한번 봤구나.
송도 뽕을 받죠. 그래서 이제 송도에 오픈했는데 10평짜리 매장에서 최대 매출 6,300까지 저희가 받고요.
타코집이 참 그 고매출 낼 수 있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
맞습니다.
곱창집처럼.
맞습니다. 양식이 떠오르는 별이에요.
주 거기 고객들은 그러면 좀 어떻게 될까요?
송도에 대기업 바이오 단지가 있어요. 그들이 또 씀씀이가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젊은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 어머니, 데이트.
데이트. 그렇지. 이건 데이트는 필수지.
그리고 그렇죠. 또 외국을 다녀오신 또 여러 분들이 소비를 하러 오십니다.
그 의정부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안 되던 매장을 좀 바꾼 케이스라고 제가 좀 들었거든요.
월세 300만 원짜리에서 월 매출 600만 원도 못 하시던 그런 매장을 운영하시던 분이에요. 더 소름 돋는 거는 이 매장을 차릴 때 컨설팅을 받아서 전재산의 빚까지 내서 차렸는데 매달 적자가 300만 원 이상 나는 거죠.
네. 아이템이 뭐예요?
중식 포차를 운영했습니다. 중식이었으면 차라리 나왔을 거예요.
네.
이분이 이제 너무 힘드시니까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오픈왕님 이제 컨설팅 한번 해주세요.
네. 그렇지. 아, 그 사연을 오픈왕 채널에다 보내신 거예요? 유튜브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진짜 염가로 직접 인테리어를 다 해드렸어요. 인테리어 다 바꿔드리고 이제 마케팅 쳐드리고 컨설팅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렸는데 올라와 있습니다.
네. 아, 유튜브 올라왔어요?
이분이 아까 600만 원 팔았다 했잖아요. 4.8, 뭐 7, 800 이렇게 나옵니다.
훌륭하다. 훌륭하다.
훌륭하죠?
근본적인 문제를 잘 해결해버렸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상권에 술집들이 너무 많아요.
네.
술집들이 너무 많은데 이들과 비등해서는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구조더라고요.
네. 상권을 정하실 때 거기에 있는 경쟁 강도도 저희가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술집거리에서 어떻게 타코를 또 고안했어요?
이 사람은 어쨌든 마지막 기회고 이걸 살려드려야 되는 또 무게감이 있는 거예요.
네. 그죠.
그래서 의정부까지 2시간 걸리거든요.
그쵸.
안산에서 2주가량을 매일 왔다 갔다 거리면서 상권을 점심부터 밤까지 봤는데요.
네.
아니나 다를까 밤 상권인 거예요. 점심에는 어르신들이 이제 많이 다니고요. 여기 또 옆에 군부대가 있는데 군부대의 많은 부분들이 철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월세가 비쌌던 이유도 이전에 상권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비쌌던 거고 지금은 똥인 거죠. 그래서 돌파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고민했는데 옆에 피자집이 있는데 피자집에 배달이 1분 내에 한 건씩 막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요즘 배달 시장 아시지 않습니까?
아,
저렴한 거 팔면 안 파는 이만 못해요.
마이너스야, 지금.
마이너스예요. 객단가가 3만원 이상인 컨텐츠가 무엇이 있을까 라고 봤을 때 타코구나.
어, 어, 어.
배달 잘 되잖아. 테이크아웃 잘 되잖아. 이거 넣어줘야겠다.
타코를 홍보하려는 게 아니라 타코란 아이템을 본인도 아이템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는 이게 맞겠다라고 좀 본 거죠.
그쵸? 매출도 반증하지 않습니까? 지금 의정부 같은 경우에는 홀 매출이 2천만 원이 좀 안 됩니다.
네.
나머지 3천만 원이 배달 매출로 나오죠.
네. 와, 적중 제대로 했네.
제대로 했죠.
배달 많이 나가는 시간대가 보통 몇 시에 나가나요?
점심과 초저녁이 진짜 많이 나가고요.
의외다.
의외죠.
네.
연구를 해봤는데 타코를 이전에는 이제 간식거리, 이제 뭐 이제 요깃거리로 생각을 안 하셨는데 요즘에는 하나의 문화로 진짜 자리 잡힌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인터뷰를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자꾸 뜯어내거든요.
네.
이 침체된 분위기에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있어요.
네.
그 의정부 그 대표님처럼.
그렇죠.
그런 분들 그래도 한 3명 정도 상담을 혹시 해줄 수 있을까요?
3명 정도는 저희가 뭐 1대1 미팅까지 가능하고 상담을 통해서 돌파구들이 오픈왕 입장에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쌓은 경험과 노하우 측면에서 이제 인사이트를 드리는 거고요. 오픈왕이 일부러 시간을 빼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신경 써서 1대1 미팅 해주는 거니까요. 예의 바르게 가셔서 충분히 인사이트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 이 신논현의 카사데타코 매출이 궁금합니다.
네. 네.
지난달에 언제?